안녕하세요. 이십 년 전통 캐나다 전문 유학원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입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국내에서 보기 드문 최장수 캐나다 유학원으로서 캐나다 나라의 유학만 전문적으로 이십 년 이상 무료 상담, 수속을 해오고 있습니다. 비숍 알렌 세컨더리 스쿨 Bishop Allen Academy 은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 위치한 가톨릭 공립 고등학교입니다. 이 학교는 학문적 우수성과 함께 가톨릭의 가치를 중시하는 교육을 제공하기로 유명합니다. 비숍 알렌은 다양한 학문적 프로그램과 방과 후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전인적 발달을 추구합니다. 비숍 알렌은 고전 교육과 현대 교육을 통합하여 학생들이 지적, 정서적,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준비가 되도록 돕습니다. 스포츠, 음악, 미술, 과학클럽 등 학생들의 다양한 관심사와 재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많은 방과 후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열정을 발견하고 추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학교에는 현재 최신 기술과 학습 도구의 통합이 더욱 필요한 상황입니다. 추가로 비숍 알렌은 우수한 명성으로 인해 입학 경쟁률이 높습니다. 이는 지원자 중 일부만이 입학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학교가 위치해 있는 지역의 토론토는 겨울에 체감온도 마이너스 이십 도까지 내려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비숍 알렌 세컨더리 스쿨은 가톨릭 가치를 기반으로 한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다양한 방과 후 활동을 제공함으로써 학생들이 학문적으로나 인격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은 매년 많은 학생들을 캐나다 전국의 학교들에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캐나다 공립학교 또는 사립학교로의 무료 입학 상담과 수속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강남역에 위치한 웰컴투캐나다 유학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Clap along if you feel like happiness is the truth. Clap along if you know what happiness is to you.